뭐 이래 촬영이 됐습니다 라든지 되도록 이렇게 해주시면.
안동우 제주시장은 9월 24일 제주시 조천읍 소재 감귤유통센터와 드론 단속 현장을 방문하여 비상품 감귤 유통 상황을 점검했습니다.
당장 그 지사님 연결해 줬더니 저는.
제주시에서는 노지 감귤의 본격적인 출하가 시작됨에 따라 감귤유통 지도단속반을 5개 조
농정과나 감귤출하연합회로 연락. 드론 이거 저번에 막 자기 땄다가 한 번만에 그래.
순찰하고 순찰 중에 어디가 알려주면은 글로 이제 1 정도 줄어들면서 해야만이 이게 저는 저게 원물에
45명으로 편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안동우 시장은 극조생 감귤의 미숙과 강제 착색 등 비상품 감귤의 유통으로 인해 올해산 감귤의 출하 초기 가격이 하락하지 않도록 책임 있는 감귤 유통 및 지도 단속에 철저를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